자, 왔습니다.
아, 진짜 일, 일주일마다 부산 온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상.
오늘 일 승을 했지 않습니까? 실력이었다는 걸 오늘 꼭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번 주 생방송 영상을 봤는데 그쪽 분위기 너무 처참하던데?
네.
아, 어, 안녕. 이따 올 거예요?
네 시에 와요. 점점 입소문이 이렇게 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막 친구 추가하고 막.
학교에서 지나갈 때마다 살짝 형들 누나들이 어, 어제 피파 나갔던 애다. 그래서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안 되겠어. 우리가 직접 밟고 나서가지고 우리 응원단을 좀 만들어보자.
치어리딩 하는 분을 찾자. 저번 주에 여성분도 한번.
아! 됐어, 됐어. 이번 주도 올 거죠?
이번 주도 와요.
어, 어, 어! 어, 친구, 친구, 잠깐만. 그때 그 친구. 저기요. 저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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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야, 그때 그 화제 여인. 오늘도 응원 올 거예요? 네. 아, 오늘 온답니다.
그 이 학년 누나가 와서 응원을 해줬는데.
어, 어, 서포터즈.
미녀 응원단. 우리 남산고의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있는데 저 친구들하고 같이 오늘 올 수 있을까요?
네.
반갑습니다. 두치와뿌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보석입니다.
저희가 아쉽게 삼 연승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의정부의 의정부 고등학교로 찾아왔고요. 약간 코스프레 학교로 유명합니다.
코스프레 학교가 아니고요.
네네. 예.
졸업사진을 찍을 때 코스프레를 좀 해서 찍는 학교지 코스프레 학교가 아니고, 아, 코스프레 아니고, 예.
네. 아, 여기 학교 코스프레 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고등학교 맞구나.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뭐 저희 감독님께서 어, 더 강해지셨습니다. 기존에 있던 그런 걸 다 버리고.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마지막 내 지시를 따라하지 않았기 때문에 졌다.
아, 그러네. 내가, 내가, 내가 애들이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심지어 단톡방에서 나가셨어요. 예. <laughs> 저희끼리 있던 단톡방에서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끝을 내야 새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아, 아하.
잘해준다는 게 곧 승리로 이어진다는 게 아닌 걸 깨달았어.
어, 반갑습니다.
월클 삼 부 최현성입니다. 프로 삼 부 이재성입니다. 프로 삼 부 박규건입니다.
그쪽이랑 비슷한데요? 야, 그러면은 저희도 월클 삼 부 한 명과 프로 두 명. 약간 어느 정도 실력이 비슷한 분끼리 만났기 때문에 거의 개싸움 되지 않을까요? <laughs> 부담 가치가 얼마인가요?
어.
일억이요. 삼억.
높네요. 삼억이면은 지금 일억, 일억, 삼억. 일단 뭐 피파는 팀빨로 한 게 아닙니다. 정말 손가락빨. 피파 감독님 맞죠?
아니 뭐 그거를 제가 얘기해야 되는데 본인이 얘기하니까.
예.
<laughs>
우리는 일억으로 과연 어떻게 잡을지 감독님의 전술과 그 다음 선수의 그 포메이션을 맞춰주는 그런 걸 한번 저희가 믿어볼게요.
네.
웬만한 팀은 이겨가지고 네, 별로 상관없어요.
자 이제 팀 한번 보자. 준비 한번 해보게.
자, 일단은 우리 어, 주장님, 주장님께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 아, 저,
아,
어? 뭐야?
나 제 키보드인데 좀 손에 안 맞는 걸로 키보드.
아 손에 안 맞는 거로는 게임을 못.
이 키보드 뭔지 알아? 이 키보드 뭔지 몰라?
제게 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 감독님 원하는 걸로 해줘야 됩니다. 개성은 좋지만 사실 지금 아프리카티비에서 세팅해준 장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친구들에게 좀 유도를 하려고요. 이거 써라. 이게 더 좋다. 구단 가치가 정확히 일억. 파브레가스를 여기다 쓰는데 혹시
알리를 원래 여기다 썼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델레 알리가 윙으로 뛴 적이 혹시 있을까? <laughs> 근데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마르셀로를 굳이 중앙에 넣으면서까지 파브레가스를 사이드로 빼는 이유가 혹시 아...
네. 에, 아.
<laughs> 개성들 어, 제가 한번 최대한 살려서 개성과 이런 전술이 합해져가지고 그런 콜라보 시너지 낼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자리 멀리 뛰기를 해주세요. 최대한 멀리 두 번.
제자리 멀리뛰기.
멀리 뛰기요?
멀리 뛰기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클래스 있네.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거기요.
친구가 이걸 들고 있고.
네. 아, 이게 게임이 아니었어요.
아, 뭐야!
차서 이걸 넣어야 된다. 야, 이거 한 번 받을 때마다 패티시 한 개야. 알겠지? 세 번 기회. 아! 어? 어? 좋다. 야! 자, 첫 번째.
야, 잘 맞네. 야, 잘한다.
자, 그러면 저희가 패키지 세 개를 획득을 했어요.
네.
진짜 이분이 왜 감독인지 보여줄게요. 네네.
이럴 때 한번 감독이 나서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예, 맞습니다.
크라이프 제발.
자, 과연?
크라이트는 진짜 좋구나.
고등피파는 사실 리얼리티입니다.
나 강화는 있잖아. 이게 항상 내가 팁을 하나 알려줄게. 그냥 막 누르면 안 되고요. 강화가 딱 잘 보세요. 여기서 이게 올 때 지금 딱 누르면 돼요. 그러면 거의 백발백중 강화 실패한 집이 없다는 거. 너무 자, 강화 느낌이 내가 딱 알려준 대로.
선생님 버프니까. 어.
어! 눌러서! 자, 아니 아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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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오늘 또 우리 여학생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이 연승 도전할 텐데.
그 졸업 앨범이 좀 유명하다고 알고 있는데 오늘만은 그 재미없을 걸로 제가 미리 예상해드립니다.
친구 구단 가치가 지금 삼억에서 칠억이 됐어요. 본인 구단 가치가 일억입니다.
네.
근데 친구 걸로 하지 않고 본인 걸로 하는 이유는?
어, 제 팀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요. 아, 상대 잘 못할 것 같아서.
저희 사실 일 승, 첫 번째 승리는 그 모든 친구들이 다 맡길 예정이에요. 일단 처음에는 놔두고 천천히 이 승부터는 전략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가자!
오케이!
야!
야,
팀이 썩었네.
너무 잘한다.
야, 이거 진짜, 야, 우리 이기면 진짜 이거는.
뭔 팀이야?
자, 상대방 팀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별로 긴장 안 한 것 같아.
어, 긴장 안 하는 사람이 이기거든요.
좋아, 좋아, 좋아.
올려봐!
오, 잘 봤다.
올려봐! 왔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중앙, 중앙, 제트디.
캐시받고 신났어. 어, 안 돼, 안 돼.
아,
못한다!
아,
방금은 제트디를 한번 때려봤어도 제트디도 괜찮아요, 제트디도. 어, 상대방 많이 못한다고 하네요.
어, 왔다.
제트디. 제트디.
오케이, 오케이. 패스가 좀.
굴리트 뛰게 만들어. 큐떡. 그렇지. 아.
나이스!
역시 우돌.
굴리트 없다.
상대방은 슛을 쏠 줄 아네요.
네, 상대방 할 줄 아네요.
아, 미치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잘했는데, 아.
올려.
됐다. 좋아, 좋아. 나이스.
간단했다.
아.
정말 그 칠억짜리 팀으로 했으면은, 왜냐면 운들이 좀 오잖아요. 능력치가 좋으면은 기본적으로 운들이 온단 말이에요. 안 들어갈 것도 좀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고.
너무 안 들어가요, 볼이.
아, 이게 이게 실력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대 영도 아니고 삼 대 영 정도면
어, 일 대일 할 때 자꾸 누가 옆에서 떠들어가지고 집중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했으면 차라리 제가 이겼을 것 같은데, 네, 아니.
이 대 이는 기대해볼 만한 게 구단 가치가 일억 팀이 아니에요.
네.
이제는 우리 구단 가치도 칠억.
칠억.
팀 어느 정도 레벨을 맞춰서 싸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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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 대 이 팀이 약하기 때문에 이 대 이 때 한번 전술 실험을 좀 해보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거 먹히는 건지 안 먹히는 건지를 판단한 후에 삼 대 삼 때 적용을 하는 걸로.
그쵸.
화이팅, 화이팅! 우리 여학생들도 화이팅 한 번만. 그렇지!
아.
아, 미치겠네, 진짜 골대, 씨. 반대, 반대.
어.
자, 이제 삼 대 삼만 잡으면 됩니다. 감독님, 팀플레이는 괜찮죠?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 친구들이 진짜 팀이 좀 보완하니까 잘하네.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잘하고 잘하고 있어.
이제 너가 출동할 차례야. 어?
전국에 있는 세미프로 여러분들께 저처럼 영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습니다.
누나랑 밥 먹어야지, 그지? 이기고. 어? <laughs> 아, 역시. 오케이, 오케이.
제가 식사권을 주려고 개인 카톡으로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내가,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아, 천천히 하자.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어. 우리, 우리 주장 친구 말 들어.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
개인 기량은 개인 기량이지만 삼 대 삼 연습을 또 계속 밥 먹듯이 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보고.
나이스. 나이스. 체스트 했어. 체스트 했어.
아니, 방금 봐봐.
자, 자, 감독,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봐봐, 오늘 안 따니까 문제 발생하는 거야. 밑에 주라잖아. 그럼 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오더말 들어, 오더말.
아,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 들어가.
올려, 올려, 올려. 됐다.
아, 바로 떼, 바로 떼.
잘 뜨지?
자, 들어와. 중앙을 못 뚫어, 지금. 드리블로. 그러니까 사이드 갔다가 들어오란 말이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오늘 감독으로서는 진짜 화가 엄청났습니다. 근데 그러다 그걸 그걸 넣었잖아요. 그때 그 손의 표정이 야, 그래 이거 맞아. 이게 사이드 가운데 이런 표정이었단 말이에요. 힘들었다. <laughs>
파이브 백으로?
파이브 백? 믿어보자.
오이일이. 음. 좋지. 오일이 좋아. 오일이 좋아. 근데 오일이는 풀백이 계속 오버래핑 해줘야 돼.
올린다.
좋다.
왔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떨렸다. 좋아, 좋아. 이대로 가자, 이대로. 좋아, 좋아. 계속, 계속 크로스, 계속 크로스.
기세 좋다, 기세 좋다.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왔어.
됐다.
왔어. 왔어.
굴렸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이게 잘 들어가.
왔어.
아, 아쉽네. 아, 너무 좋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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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평상시처럼 긴장하지 않고 하니까 좋은 실력이 나와가지고
열심히 오더 내려봤는데 별로 듣는, 듣는 경우가 많지 않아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미안하다.
우리 남산고가 이 연승 성공했습니다! 약속한 대로. 자, 그녀와
핸드폰 번호 찍어주시면
번호 찍어주면은 와, 진짜 찍어, 진짜 찍어. 와, 야, 손 떨어, 손 떨어.
제가 부산 안 갈 줄 알았어요, 정말.
나름 뭐 의미 있네요. 최초의 더비, 어, 최초의 지역 더비. 제가 다음 경기 기필코 승리해서 <laughs> 제 자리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하겠습니다.
힘드네요.